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의 여왕 보드퀸입니다. 오늘은 킹도미노 게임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게임은 땅 따먹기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땅을, 내 땅을 넓혀가면 됩니다. 자, 처음에 열면 게임 설명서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인의 타일, 이 인이 하실 때는 타일 스물네 개를 가지고 이용을 하시고요. 여기다가 삼 인이 할 때는 열두 개를 더 더해서 삼십육 개의 타일을 갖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 인이 할 때는 나머지 열두 개를 더 더해서 사십팔 개 타일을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타일들은 무조건 다 무작위로 잘 섞어 주셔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게임을 하기 위한 게임말이 있어요. 각자 색깔별로 두 개씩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은 이 인에서 사 인까지 가능하죠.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시작 타일입니다. 이 타일을 바탕으로 해서 땅을 넓혀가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땅 위에 이렇게 왕궁을 올려놓을 건데요. 이 왕궁은 이렇게 게임말과 관련 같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처음에 게임을 사면 이렇게 여-, 게임을 열면 이렇게 이건 옆면이고요. 이렇게 조립하셔야 돼요. 음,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앞면과 옆면, 요거는 뒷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왕궁을 완성하시고요. 자, 이제 우리 타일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타일 종류가 있는데요. 여기 늪, 그 다음에 이건 들판, 이거는 바다, 그리고 이거는 초원, 그리고 이거는 숲 타일이에요. 이 타일에 관련된 왕관이 있는 타일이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집 모양의 이렇게 왕, 왕관이 있습니다. 자, 요 타일과 요 타일이 맞물리면 시너지 효과가 크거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요 늪, 요 초원은 바로 요 풍차 모양의 왕관이 있어요. 그리고 바다는 바로 요렇게 바다 이렇게 있고요. 들판은 요렇게 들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늪은 바로 여기 있어요. 늪. 자, 그리고 제일 왕관의 개수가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이 광산은 왕관의 개수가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일의 종류는 이렇게 있는데요. 점수를 계산할 때 어떤 게 좋냐면요. 자, 이렇게 만약에 타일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왕관 하나에 하나, 둘, 셋.
타일 개수는 세 개고 왕관은 하나잖아요. 그러면 삼 곱하기 일 하면은 바로 삼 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자, 요런 타일이 하나 더 붙었어요. 그러면 왕관은 두 개예요. 타일은 하나, 둘, 셋, 넷. 타일은 네 개예요. 이 곱하기 사는 이, 사, 팔. 팔 점이죠. 그래서 왕관이 많을수록 그리고 타일이 많을수록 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땅을 넓혀가면 되고요. 자, 조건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시작 타일이 있어요. 시작 타일에 이제 왕관, 이 왕궁을 붙여놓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시작할 텐데요. 자, 시작 타일은 어떤 타일이 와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 타일을 가져와서 이 타일을 붙였는데 그 다음부터는 하나라도 같은 영역이 있어야 돼요. 자, 이게 숲 타일이에요. 그러면 숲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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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무데나 붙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이 숲 타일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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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붙일 수 있지만 엉뚱한 데는 붙일 수 없어요. 그리고 얘는 같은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 여기 얼마든지 붙일 수 있거든요. 하나라도 같은 영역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는 또 붙일 수가 없겠죠? 바로 이렇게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조건은 오 곱하기 오 형태를 유지해야 돼요. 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와 세로 하나, 둘, 셋, 지금 두 개가 더 붙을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 자, 요렇게 같은 영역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로, 가로 다섯, 세로 다섯 개 이 형태로 더 이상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가져온 타일이 더 이상 어디에 붙을 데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 타일을 가져왔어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붙이고 싶지만 지금 이 오 곱하기 오에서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붙일 수가 없거든요. 이 타일은 버리는 타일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타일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점수 계산과 했습니다. 그 다음 보너스 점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오 곱하기 오는 맞는데 왕궁은 가운데에 있어요. 이런 경우는 보너스 십 점을 받습니다. 자, 오 곱하기 오는 완성했는데 시작 타일이 이렇게 중앙에 있지 않고 다른 쪽에 있는 경우는 보너스 점수 오 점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고요. 자, 왕궁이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경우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곱하기 오 형태의 가운데 있으면 미들 킹덤이라 그래서 추가 점수를 십오 점을 받습니다.
아이가 어린 경우는 오 곱하기 오 영역 안에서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같은 영역이 넓게 확장될 수 있게 자유롭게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좀 잘한다 생각이 되시면 그때 오 곱하기 오 영역 안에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게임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 타일 위에 왕궁을 놓고 그 다음 게임말을 이렇게 준비해 둡니다. 이 골고루 잘 섞은 타일을 이렇게 안에다가 잘 넣어 주시고요. 타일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뒤집어 주고요. 자, 첫 번째 순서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 타일을 선택할 겁니다. 자, 자신이 원하는 타일을 잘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앞에 타일을 내려놓습니다. 숫자가 작은 순에서 큰 수로 정렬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다시 타일을 뒤집어 놓고요. 자, 이번에는 이 게임말이 놓인 순서대로 이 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순으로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타일을 앞에 놔주시고요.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고 그 다음에 카드를 뒤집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또 첫 번째 순으로 일, 이, 삼, 사 순으로 또 먼저 카드를 선택할 권한이 주어집니다. 이 첫 번째 자리에 있으면 다음 타일에 좋은 타일이 있다면 그 타일을 선택할 권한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친구가 다들 좋은 거를 선택을 하고 자기가 이 메뉴에 갔어도 첫 타일로 가서 다음에 좋은 타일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계속 진행을 하면 되고요. 이 타일을 다 쓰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두 명이 게임을 할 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일을 잘 섞은 후에 이렇게 스물네 개를 제거를 하고 스무, 나머지 스물네 개를 갖고 게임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네 개의 타일을 놓으시고요. 오름차순으로 정렬합니다. 뒤집어 주고요. 자, 첫 번째부터 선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타일을 놓고요. 똑같이 처음부터 일, 이, 삼, 사 순으로 또 타일을 선택을 하고 자신의 왕궁에 붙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을 똑같이 계속 진행하면 되고요. 이 타일이 떨어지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두 명이 게임을 하는 경우 오 곱하기 오 영역 외에 칠 곱하기 칠로 확장해서 게임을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킹도미노 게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